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로이드 여성 타임리스 베이직 테니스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우아함을 더해줄 목걸이, 케이스, 쇼핑백 세트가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로이드 여성 하트 하프세팅 실버 목걸이. 사랑스러운 디자인에 은은한 광채가 더해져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로이드 여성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태리 체인의 아름다운 로프 디자인이 돋보이는 목걸이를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쇼핑백과 함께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로이드 여성용 이태리체인 에그볼 실버 목걸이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버 소재의 조화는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놓치지 말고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일 위입니다. 로이드 여성용 튜더로즈 다이아몬드 플라워 실버 목걸이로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. 삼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십만 천백팔십 원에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. 쇼핑백과 함께 소중한 당신을 위한 멋진 선택.